대화가 필요해. 우린 대화가 부족해.
밥 먹자. 아이 근데 이 자식이 이거 밥상머리 앞에서 책을 빨리 안 덮어 임마!
아 진짜. 어머니 아버지, 지금 며칠 있으면 수능 시험입니다. 그 제가 부탁 하나 드리는데 예, 그 뭐 며칠 안 되지만 그 이제 부정 타는 말들 뭐 떨어진다, 뭐 시험 못 본다 이런 말씀 절대 하지 말고 예, 그 공부 좀 하게 제발 좀 조용히 좀 해주이소. 알겠습니까?
알았다. 밥 먹자.
엄마.
응?
미역국이네. 아 진짜 그만 진짜.
아이 마, 숟가락이 땅에 떨어질 뿐네.
아이씨.
아이고, 우리 동민 숟가락이 땅바닥에 촉하니 달라붙었네. <laughs> 아유, 평소에 성적도 막 바닥에 쳐 달라붙어 쳐댕기더만 마.
아 진짜 저, 아, 엄마 도대체 와 그러는 진짜. 내 엄마 자꾸 부동산 얘기하고 내 대학 떨어지면 엄마 책임질래? 자꾸 재수없는 말하고 진짜. 아이씨 재수없어.
뭐라고? 재수없다고? 아니 이놈의 자식이 막, 아이 지금까지 펑펑 놀다가 막 4일 바짝 공부한다고 성적이 오르나? 그러니까 평소에 공부 좀 하지. 평소에는 방구석에 처박히갖고 막 노가리만 쳐 찾아 쌌더만 그냥.
뭔 소리고 그게?
노가리 노가리 밥 줘! 맨날 저 씨부리 쌌대! 아 진짜 이거만.
아, 내 진짜로 밥 안 먹을래 진짜.
아이 동민아 밥
아이씨.
동민아, 동민아.
먹어라. 어머야.
어, 와 이카노?
와 이카노?
와 이카노?
와 이러노 와 이러노?
어?
어? 와 이러노?
아 가만히.
와.
내 지금 이거 이제 발바닥이 내 못 찔렸다 못.
뭐라고?
아유, 어쩌노? 내일 모레 시험 보러 하러 갔다가 막, 야, 이것 때문에 시험 못 치면 뭐야, 이거.
아, 이 여자가 지금 아가 이래야 되는데 시험이 문제가. 니 얼른 가갖고 저 119에 전화하고 그거 먹고 소주하고 라이터 갖고 온나 빨리.
야. 야, 알겠습니다.
이거 녹수 뭐 이 잘못 밟으면 그 파상풍 걸릴 수도 있는데.
아니.
어? 뭐하나 빨리 안 갖고.
여기 있습니다. 소주하고 라이터.
동민아, 애비가 군대 있을 때 위생병이었다. 어? 파상풍 걸릴 뻔한 제 전우들 내가 많이 치료줬어. 어? 자, 소독하고. 어? 가만히 있어봐 이 자식아! 야, 됐어. 예, 걱정 안 해도 돼. 됐어.
아이고,
저 환자 어디 있습니까?
왔네.
환자 어디 있습니까, 환자?
아니, 어떻게 이 지경이 될 때까지.
아니, 뭐라카노? 환자 여기 있습니다.
아, 예. 아, 이거 상태 심각한데요?
아이, 파상풍입니까?
화상입니다. 아, 큰일 났어.
화상예?
이 화상이 너무 심해요. 빨리 오세요.
아이, 동민아,
빨리, 빨리. 큰일 났어. 빨리, 빨리.
동민아.
공격이야.
이씨, 진짜, 야, 이 화상아! 아,
야!